효정 5살, 효정 5명. 와, 무섭다, 둘 다. 효정 5살. <laughs> 귀여울 것 같아. <laughs> 5명은 힘들어요. 효정 언니 5명은 어휴, 감당이 안 돼요. 효정 언니가 요즘 말할 때 목에 힘을 주고 얘기하거든요. 아니거든! 이렇게 목에 힘을 주고 얘기해요. 그래서 그게 이렇게 5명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살짝 헤이! 스탑! 이렇게 하고 싶을 것 같아서 살짝 벌써 머리 아파서 생각하는데 근데 요즘 자꾸 말할 때 목에 이렇게 힘을 엄청 줘서 얘기해가지고 내가 언니! 워워워 calm down, calm down. 워워워. 왜 이렇게 흥분했지 혼자? 오늘 뭐를 잘못 먹었나? 왜 이렇게 흥분했지? 항상 이러거든요. <laughs> 매니저님도 왜 이렇게 흥분했죠? 침착, 침착. 침착해. 근데 언니 맨날 그러면 나 지금 침착한데? 아니야, 나 지금 진짜 침착해. 이래놓고 자자 맨날 이래요. 자, 우리 몇 분 남았죠? 맨날 혼자 일어나서 바상바상 계속 바상 바상바상. 우리 몇 분 뒤면 헤어 메이크업 마무리돼요? 언제 갈 수 있어요? 다 알아서 제 시간 맞춰서 끝내니까 가만히 계세요, 언니. 정신없어! 늘 이런 대기실의 모습. 정말 제가 여러분께 제 이렇게 눈으로 시야를 보여드릴 수 있다면 보여드리고 싶네요. 대기실에서의 모습. 그러니까 언니 또 막 엄청 들뜨면 또 막 아, 그래가지고 약간 이렇게 말하잖아 맨날. 이렇게 하니까 <laughs> 이 언니를 어떻게 잠재우지? <laughs> 망치를 때릴까? <laughs> 이런 생각 가끔 합니다. 하하.